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했었을 때는 승리하였고 그의 손이 내려왔었을 때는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내가 기도하면 가정은 승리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교회는 승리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이 나라의 민족은 승리합니다. 꼭 기도를 해야만 하는 건가? 네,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를 하셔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여야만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과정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렇다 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만 기도응답 받았나요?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았어도 참 많은 응답을 받았고 많은 은혜를 받았죠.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내가 기도했다 자랑할 수도 없고 나의 실력과 내가 열심히 살았다라고 말할 수 없이 오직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지요. 이젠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는 사인이 왔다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